유타주의 한 남성이 약에 취해 위기 상황을 겪던 중 차량 탈취 대상으로 다소 특이한 차량을 선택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트럭에 대해 우체국 직원과 이야기해 보셨나요?
맞아요. 우편 배달원이 트럭에서 내린 사이에 윌버 에르난데스가 달려가서 그 트럭을 훔쳤습니다.
선생님, 여기는 경찰서입니다. 즉시 빈손으로 차량에서 내리세요.
짧은 추격전 끝에 더 긴 대치 상황으로 이어졌고 용의자의 사건은 결국 연방 법원까지 갔습니다. 하지만 그가 여름에 유죄 협상으로 받은 형량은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Law&Crime 사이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제시 웨버입니다. 33살인 그는 솔트레이크시티 아파트 단지에서 문 손잡이를 확인하고 차량 침입을 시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목격자들이 그를 쫓아내려고 하자 그는 근처에서 찾을 수 있는 가장 가까운 도주 차량 중 하나로 향했습니다. 미국 우체국 우편 트럭이었고 그 후 여러 지역 관할 구역에 걸친 수색이 이어졌으며 우편 트럭이 때때로 다른 차량을 들이받기도 했습니다. 에르난데스가 동네를 이리저리 질주하던 중 결국 추격전은 바운티풀이라는 지역에서 여러 경찰관들이 에르난데스를 제압하면서 끝이 났습니다. 이제 에르난데스를 어디에 구금할지, 어디에서 기소할지 결정하는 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관할권은 USPS가 정부 기관이어서 미국 연방정부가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르난데스의 연방 사건이 막 마무리되었고 에르난데스는 징역형을 선고받은 뒤 추방될 예정입니다. 저희는 그의 기소장뿐만 아니라 유타 당국의 경찰 보고서와 바디캠 영상도 입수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들은 그날 경찰관들이 어떤 상황을 겪었는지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에르난데스는 관용 차량을 타고 도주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2024년 2월로 돌아가 솔트레이크시티의 노스 레드우드 로드에 있는 아파트 단지로 가고자 합니다. 경찰은 주차장에서 무기를 든 수상한 사람 신고를 받았습니다. 경찰 보고서에 따르면 목격자 휴대폰 영상 정지 사진에 에르난데스가 칼을 든 모습이 보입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그들은 W 로만 알려진 우편 배달원을 발견했지만 우편 트럭은 없었습니다. 그는 노스 레드우드 로드 594번지 공동 우편함에 우편물을 넣다 여러 사람이 한 남자를 쫓는 이상한 장면을 봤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그 지역은 이상한 일들이 자주 일어나는 곳으로 악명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계속해서 우편함에 우편물을 넣었습니다. 그는 달리던 남성이 우편 트럭 주위를 돌아 트럭 안으로 뛰어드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는 안 돼, 안 돼, 거기서 나가 라고 소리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시동을 걸려고 계속 열쇠를 찾았습니다. 이것이 에르난데스 연방 기소장에서 언급된 내용입니다. LGB는 우편 트럭으로 달려가 용의자에게 차에서 내리라고 소리쳤다고 했습니다. RW는 용의자가 칼을 들고 자신에게 칼을 겨누며 자신과 그곳에 있던 다른 사람들을 위협했다고 말했습니다. 목격자 한 명이 용의자를 막으려 나무 조각으로 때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용의자는 차량에 있던 열쇠로 트럭 시동을 걸고 그 지역을 차량으로 도주했습니다.
우편 트럭에는 편지, 소포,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배달될 우편물 등 우편물이 들어있었습니다. 데이비스 카운티의 여러 관할 구역을 운전하며 지나가는 동안 우편 트럭은 난폭 운전과 다른 차량과의 경미한 교통사고에 연루된 것으로 현지 경찰에 신고되었습니다. 기소장에 따르면 에르난데스는 트럭 운전을 인정했고 길을 가며 우편물을 밖으로 던졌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우체국 United States Postal Service는 트럭에 설치된 Global Positioning System 시스템을 이용해 그를 추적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바운티풀의 이 도로에서 에르난데스를 체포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The vehicle.
Stop the Graves. He's trying to get away. We got him on gun.
Gunpoint at 1327.
그래서 우편 트럭을 경찰 순찰차에 들이받은 후 에르난데스는 공사 중으로 보이는 부지로 들어가 혼란스러워하는 작업자들 옆을 그대로 지나쳐 달립니다. 경찰관은 에르난데스를 따라 부지를 돌며 한번 가로막으려 합니다. 하지만 에르난데스에게 나쁜 소식은 들어오고 나가는 길이 단 하나라는 점입니다. 그는 도로 쪽에서 갇히게 되지만 이제는 밖으로 나오기를 완강히 거부하는 듯합니다. 그는 칼로 위협적인 제스처를 취했다고 전해지며 경찰관들은 그에게 테이저건을 쐈습니다. 이제 그는 트럭 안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선생님, 여기는 경찰서입니다. 지금 당장 빈손으로 차량에서 나오십시오.
스페인어 하시는 분 계십니까? 스페인어 하시는 분 계십니까?
이봐, 뒤로 물러서요. 선생님, 여기는 경찰서입니다. 손에 아무것도 들지 말고 차량에서 내리세요. 손에 아무것도 없음을 보여주세요.
페퍼볼을 가져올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페퍼볼이면 그가 올 수도 있겠네요.
여기는 경찰서입니다. 차 밖으로 물건을 던지지 말고 빈손을 보여주고 차량에서 나오세요.
칼을 치웠습니다. 빅터 16으로 이동 중입니다. 그가 소지하고 있던 칼은 저희가 확보했습니다.
저희는 칼을 짚지 않고 발로 차서 멀리 보냈습니다. 그게 그 칼입니다.
경찰입니다. 손에 아무것도 들지 말고 머리 위로 올린 채로 차량에서 내리세요.
더 많은 경찰관이 도착해 pepper bomb, 빈백건 등 비살상 무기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에르난데스에게 영어와 스페인어로 손을 들고 나오라고 외쳤습니다. KSL TV의 보도에 따르면 경찰은 약 14발의 빈백탄과 40발의 페퍼 스프레이 탄환을 발사했고 테이저건도 최소 4번 사용했습니다. 결국 그는 칼을 내려놓고 항복했습니다. 이제 경찰관들이 에르난데스를 둘러쌌습니다. 그들은 에르난데스가 더 이상 위험하지 않음을 확인한 뒤 경찰차에서 더 철저히 수색했습니다.
Estaba buscando por ese diamante. Por el diamante que estaba buscando.
You good with it?
They're on their way.
Yeah,
¿Viste el diamante que está ahí?
Tear off.
Ay, no quieren hablar conmigo, pecha. Bro, diamante, mira, bro, diamante, me quieren matar. ¿Ah? No, si bro, ya ayuda, mira, porque van a botar toda mi familia por el diamante. Ya mira.
Your mail truck?
Ahí está todo el diamante, mira.
¿Es tu carro?
¿Ah?
¿Es tu carro?
Me voy a hacer carro. Yo me subí nomás, pero lo agarré porque había.
그들에게 차에서 내리라고 말해줄 수 있나요?
됐죠.
Ah, ahí está tirado ahí.
Yep.
Now, let me put him in my cuffs first.
Okay,
vamos a quitar eso, ¿ok? Usted va a pelear con nosotros?
No, ya no quiero pelear, voy a cooperar, pues, voy a
Si usted pelea conmigo, le voy a golpear mucho.
No, ya veo que quiero pelear si no sé ni pelear.
¿Entiende?
Sí.
Ok, no quiere golpearle.
No, si por eso voy a cooperar con ustedes.
Porque yo golpeo muy, muy duro.
Vale, ya sí, bien vergueado.
Dóblate.
그래서 출동한 경찰관 중 한 명이 왜 구급대원들이 에르난데스를 확인하는지 전화로 알렸습니다.
아니요, 개는 없어요. 그는 페퍼볼에 여러 번 맞아 그 냄새가 나는 거예요. 하지만 그는 코트를 두 벌 입고 있었어요. 그는 우편함에서 코트 두 벌을 꺼냈어요.
뒷좌석에 있었고 그는 반쯤 방탄 조끼 같은 걸 입고 있었어요.
그는 팔과 손가락 골절로 병원에 이송돼 검사받았다고 솔트레이크 경찰 보고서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소동에서 다친 사람이 그만이 아니었습니다. KSL TV에 따르면 에르난데스는 몸싸움 도중 한 경찰관을 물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수사관들은 칼이 떨어진 현장을 촬영했습니다. 수사관들은 그 칼을 증거로 수거했고 처음에는 정부가 불법 체류자라고 밝힌 에르난데스를 신원 확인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경찰 보고서에 따르면 용의자는 여러 번 이름과 생년월일을 다르게 말했으나 어떤 조합도 경찰 기록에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제가 PSB에 도착하자 FBI 연락관이 모바일 지문 스캐너로 용의자 신원을 확인했습니다. FBI는 에르난데스가 신문실에 들어간 뒤 솔트레이크 수사관에게 통역도 지원했습니다.
All right, Wilbur.
그래서 손튼 요원이 우리를 위해 통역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확실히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알겠죠?
No speak English.
¿No habla español? ¿Habla español? Sí. Nada de inglés, ni un poco. Yo ando aquí para ayudarles a traducir, ¿ok?
Gracias.
Yo soy un agente del FBI y ella es un agente para el postal, para los correos.
네, 저는 솔트레이크 시티 경찰서 콜즈 형사입니다.
Detective Coles del Lago Salado de Salt Lake.
이분은 미국 우편 서비스의 무어 경감입니다.
Inspectora Moore.
여기 통역사는 FBI 소속입니다. 손튼 씨, 손튼 요원입니다. 오늘 모두가 이곳에 모인 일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Queremos hablar sobre por qué estamos aquí.
Okay.
Es que yo caminando
I was walking.
y encontré no sé, un
그리고 그 보고서에는 에르난데스가 조사관들에게 한 말이 적혀 있는데 지금 말씀드리자면 정말 이상합니다. 인용하자면 에르난데스는 400번지 북쪽에서 여자친구 집을 나와 걷다가 거리에서 다이아몬드가 든 병을 발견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약 10명이 아무 이유 없이 자신을 쫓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편 트럭으로 달려가 뛰어들었습니다. 에르난데스는 트럭이 흰색에 우편 로고, 우편물과 소포로 우편 트럭임을 알았다고 했습니다. 에르난데스는 이제 그 무리에게 공격을 당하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칼처럼 보이는 물건을 꺼냈지만 그것은 칼이 아니었다고 말했고 그걸로 자신을 방어했다고 했습니다. 결국 인터뷰 후반에 에르난데스는 재킷 주머니에 있던 칼을 꺼내 사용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에르난데스는 연방 차량 강탈과 우편 절도 혐의로 기소됐으며 변호사들이 자료를 검토하는 동안 재판이 여러 번 연기됐습니다.
하지만 2025년 6월 유타 제2지방법원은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에르난데스 국선 변호인 중 한 명이 선고 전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인용 윌버 카스테야노스. 에르난데스는 변호인을 통해 법원에 합의된 형량인 30개월을 선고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것이 양형 지침에서 제시된 범위와 상당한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이 사건의 특이한 사실들이 그 차이를 정당화합니다. 그의 자백에 따르면 그는 아마도 bath salt 같은 약물 영향을 받았습니다. 에르난데스 씨는 차량 강탈로 유죄지만 이는 평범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개인적 이득을 위해 우편 트럭을 가져갔고 겉으론 공격에서 도망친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행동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이후 일어난 일을 보면 정당화나 불가피성의 변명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 점이 이 사건을 일반 차량 강탈과 구분합니다. 합의로 우편물 절도 혐의는 취하되고 에르난데스는 차량 강탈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는 연방교도소에서 30개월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선고 기록에 따르면 멕시코 국적인 에르난데스 씨는 형이 끝나고 추방되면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사이드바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유튜브, 애플 팟캐스트, 스포티파이에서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이 팟캐스트를 듣는 모든 곳에서요. X나 인스타그램에서 저를 팔로우하세요. 제시 웨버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